일단 많은 분들이 감정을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많이 느끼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도 감정을 인정하고 마주하고 비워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교정하세요. 이러는 것들 어려워하시니까 제가 규칙을 정한 거예요. 수도꼭지틀기 여기서 다시 한번 어떤 원리로 하는 건지 핵심적으로 알려드리자면은, 첫 번째로 내가 옛날에 누적해놓은 감정들은 그만큼 끄집어내기가 어렵게 느껴지니까 오늘이나 일주일 내에 최근에 있었던 가장 말랑말랑한, 아직 압축되거나 눌러지지 않은 가장 표면층에 있는 불쾌한 감정 하나를 떠올리셔라. 그리고 그 감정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즉 패턴을 분석하는 거예요. 이 감정이 어떤 상황에서 누군가를 보고 무엇을 보고 내가 어떤 생각이 들어서 어떤 감정이 들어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녀석이다 라는 이 감정 패턴을 파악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파악을 해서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다양한 표현을 통해서 계속 배출을 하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의 그런 표정도 싫었고, 그 사람의 그런 말투도 싫었고, 옛날부터 그 사람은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날 불편하게 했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표현과 다양한 언어와 다양한 이미지와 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케케묵은 감정들을 천천히 배출시키는 거죠. 이때 여러분들이 그냥 막 무지성으로 욕만 하면 감정 배출이 잘 안 돼요. 그냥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야. 더 짜증나, 더 짜증나. 근데 거기에 대해서 과거에 이미 쌓여있었던 것들을 하나씩 풀어서 한 올 한 올, 스웨터를 한 올 한 올 풀어서 없애버린다고 생각을 하세요. 해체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 감정은 이렇게 만들어졌고, 이래서 내가 사실 짜증났었고, 이만큼 뭉쳐져 있는 짜증의 실뭉치를 이제 한 올 한 올 풀어내는 거죠. 풀어내면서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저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서 분노만 있지 않아. 약간 짜증도 있고 약간 수치심도 있고 막 섞여 있어요. 감정들이 하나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실타래 하나씩 풀어내면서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실타래인지를 이제 파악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가장 초반에 어떤 부분에서 내 감정이 자극이 됐고 건드려졌는지 그 뿌리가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그쯤 되면은 좀 차분해져요. 감정이 다 토해내져가지고 내가 조금 릴렉스가 되면서 아, 나 자신아, 이런 상황에서 이래서 네가 이런 감정을 느꼈구나라는 게 조금 이제 시야가 트입니다. 그때 이제 이성적인 관점으로 좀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통찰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상태에서 아, 내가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생각을 해서 이런 감정이 만들어졌구나. 어? 그러면 나의 어떤 믿음과 고정관념과 내가 절대적이라고 믿고 있었던 어떤 가치관이 이 감정을 만들어냈네? 그 가치관 과연 괜찮은 거야? 그때 판도라의 특강을 보면은 거기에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최소한으로 만들어내면서 가장 지혜롭고 현명하고 여러분들이 행복한 감정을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최신 감정 프로그램 업데이트 하세요가 제 감정학교 영혼학교 수업에 쫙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막 찾아가지고 목차를 막 봐가지고 어? 여기 지금 내가 구 버전 십구 세기 버전으로 있어갖고 이거 빨리 고차원 버전으로 나 빨리 업데이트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그 내용을 보면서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아, 나는 우리 엄마 아빠가 완벽한 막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야 될 것 같은 그런 교양인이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우리 엄마 아빠도 그냥 평범한 사람 중에 하나고 우리 엄마 아빠도 엄마 학교 아빠 학교 이런 거 안 다녀가지고 그 우리 엄마 아빠도 맞고 크거나 방치당하면서 커가지고 몰랐던 거구나. 엄마 아빠 나름대로 표현한 건데 그냥 세상은 원래 이런 거구나. 물론 난 빡쳤겠지. 물론 난 화가 났겠지. 그래, 내 내면 아이야. 진정해. 너한테 잘못했다는 뜻이 아니야. 물론 넌 화가 났겠지. 하지만 세상이 이런 곳이래. 어떡하니? 우리가 맨날 화낼 순 없잖아. 너 봐봐. 너 화내가지고 얼굴에 주름 생겼어. 화내가지고 너 두통 생겼어. 화내봤자 너만 손해야. 봐봐. 우리 엄마 아빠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부모들이 다 이렇게 그냥 아무나 부모를 한대. 그냥 누군가는 외로워서, 누군가는 가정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누군가는 엄마 아빠가 싫어서 빨리 결혼을 해버린대. 자기 엄마 아빠가 싫어서. 그냥 누군가는 피임을 못해서 아기가 생긴대. 우리가 교과서에서 본, 교양 프로그램에서 본 부모는 되게 막 성스럽고 있어 보이지만 사실상은 그냥 내가 맨날 드라마 보고 에이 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다 이러면서 티비 보고 막 배 벅벅 긁고 이러는 나 같은 사람이 그냥 부모가 되는 거래. 우리 엄마 아빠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근데 여기서 말입니다. 나 자신아 한번 생각을 해봐. 우리가 그때마다 울고 화를 내는 게 의미가 있을까? 자, 판도라님 강의를 보자. 여기서 판도라님이 설득 다 해주네. 이러면서 여러분들은 한숨 돌리는 거야. 하, 우리 내면 아이를 판도라님이 열심히 설득해주고 있네. 아, 정말 이 대리육아 너무 편하다. 이러면서 제 강의를 보면 되는 거예요. 설득 다 해줘 판도라가. <laughs> 명상까지 해줘. 설득이 안 되니까 명상까지 해서 무의식 교정까지 다 해줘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은 이제 설득이 됐어. 그러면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그래, 맞는 말이네. 내가 고집을 피워서 뭐해? 내 기분만 나쁘지? 내 기분만 나쁘고 그러면 내가 정신이 헷가닥 돌아가지고 돈도 안 벌고 능력도 안 키우고 돈 있어도 돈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우울해하기만 하고 삽질만 하는데, 아니 내가 슬프고 속상할 이유가 뭐야? 이십일 세기 지구에서 내가 열심히 일했어. 그러면 열심히 일한 걸로 즐겁게 행복하게 살면 되잖아. 내가 열심히 살았어. 그러면은 그냥 딱 그만큼만 즐기면서 누리면서 살면 되는 거잖아. 왜 걱정을 사서 하고 왜 사서 분노하고 절망하고 왜 그렇게 피곤하게 살았을까? 내가 참 이상하다. 그냥 세상이 그런갑다 하면 되는데, 자, 감정 패턴이 교정이 되고 나니까 이제 과거의 자신의 패턴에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알겠어. 네가 빡친 거는 알겠는데 그런다고 세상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그런다고 갑자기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너가 널 미워한다고 해서 갑자기 너의 외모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 너가 너의 몸을 혐오한다고 해서 갑자기 살이 빠지는 것도 아닌데 왜 손해보는 짓을 하는 거야? <laughs> 이러면서 어느 순간 살짝 과거의 패턴에 공감이 안 가기 시작하면서 점점 여러분들 패턴이 교정이 되는 거죠. 근데 그 패턴을 교정하는 과정이 정말 치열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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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열해서 제가 그냥 강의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할 만한 삽질들이 있어요. 함정들이 있어요. 이건 이거 아니야? 그때 제가 음 기다리세요. 어, 아무것도 해지지 않아. 그냥 나는 너의 화를 풀어줄 뿐이야 하면서 여기서 쬐끔 저기서 쬐끔 실타래를 제가 풀어줍니다. 음 이래서 화가 났죠? 저래서 화가 났죠? 이러면서 대신 정화해드립니다. 대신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강의를 그냥 한 번 봤을 뿐이야. 근데 갑자기 시야가 확 넓어지면서 갑자기 화가 안 나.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이러면서 갑자기 흐지부지 돼요.